어이? Who's that?
골든 프리맨 살아서 돌아왔군. 보호복까지 입은 채로 말이야. 내 재량으로 자네의 무장을 해제했네. 대부분의 무기가 정부의 재산이더군. 보호복은 자네가 가져도 좋아. 자네 덕에 경계지역 제인이 당분간은 우리 통제하에 놓이게 되었네. 거기에서 꽤나 골치 아픈 일을 처리했더군. 훌륭해.
뭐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네, 프리맨. 자네가 한 일을 내가 상관에게 추천했지. 그랬더니 자네에게 일자리를 주어도 된다고 하더군. 자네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 그들도 동의했네.
에?
자네가 결단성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이미 입증되었으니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이 없으리라고 생각하네. 관심 있으면 포털 안으로 들어오게. 그러면 승낙한 것으로 간. 그렇지 않으면 자네가 이길 가능성이라곤 거의 없는 전투를 제안하지. 자네가 바로 전에 살아남은 전투에 비하면 별로 좋은 제의는 아니지.
전투를 또 해야 됩니까? 제안 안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선택할 시간이네.
자, 그럼 저장하고. 자, 어떻게
지금 선택을 하게.
제안 받아볼까요, 한번?
잘했네, 프리맨. 나중에 보도록 하지.
결말이 두 개인가요? 자, 우선은 포털 탔습니다. 포털 탔는데, 자, 이건 1번 엔딩인 것 같고, 아마도, 아닌가? End 2? End 3. 뭐죠? 뭐죠?
뭔가 이 게임이라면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하지만 마지막에
지금 선택을 하게.
말도 안 되는 전쟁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앞으로 함께 일할 기회는 없겠군. 후회하지는 말게, 프리맨.
어? Loser. 아, 그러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하프라이프 1은 다 깼습니다. 깼고 마지막에 두 가지 엔딩을 방금 다 봤죠? 두 가지 엔딩이 있는데 저 가방 아저씨는 그냥 이런 어떠한 그 과학기술이라든지 여러가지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관장했던 그런 사람, 그러니까 최종 보스인 거죠. 인 것 같고, 두 번째 엔딩으로는 말이 안 되죠, 싸우는 게. 일단 그래서 결말은 사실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똑같고, 생각보다 조금 허무한 엔딩인데, 우선은 이렇게 하프라이프 대장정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는 것 같진 않고, 점프하면 점프 소리가 나긴 나는데.